안녕하세요. 고릴라투자입니다. 센스 있는 주식정보 채널 고릴라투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자, 오늘은 이제 휴일입니다. 이제 대체 공휴일이라 뭐 주식시장이 움직이지 않는 날인데요. 자, 오늘 제가 말씀드려야 될 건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. 삼성전자랑 하이닉스, 저번 영상에서 제가 이제 뭐 매수라든가 아니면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말씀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이제 오늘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어제도 그렇고 엊그제도 그렇고 정말 삼성전자, 하이닉스 제 주변에서도 많이 물어보거든요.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, 이거 왜 하락하냐, 어? 지금 또 이제 삼성전자랑 하이닉스는 진짜 심각한 게 뭐냐면 이 손실 자체, 그러니까 막 이게 반토막 나거나 그러지 않았는데 이제 개인분들이 거의 막 이걸 전재산 올인하거나 아니면 진짜 비중이 큰 경우가 진짜 막 많습니다. 왜냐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종목이고 뭐 배당 조치, 실적 조치, 뭐 어, 삼성인데 뭐 망, 망해봤자 얼마나 망하겠냐 이런 식으로 이제 보셨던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. 어, 저도 지금 삼성전자랑 하이닉스, 다트랑 레포트 읽어보면서 어, 진짜 이게 분명히 진짜 좋은 기업인데 하락하는 이유는 뭐 그냥 외국인 매도 그거 외에는 솔직히 찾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. 이제 언론에서야 뭐 피크 아웃이다 뭐 이렇다 저렇다 하는데 이제 하락 이후에 좀 후행성으로 갖다 붙인 거 아닌가. 왜냐하면 주가는 반드시 이제 기업의 어떤 실적이나 뭐 차트 패턴이랑 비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제 하락하고 나니까 굳이 뭐 이유를 찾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. 그래서 언론 이야기나 이런 거보다도 좀 일단은 삼성전자, 하이닉스 어떻게 대응할지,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어 진짜 여기서 제가 또 좋은 말씀을 드리기도 애매한 것 같아요. 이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주가 회복에 엄청 오래 걸리잖아요. 이제 경험으로도 아시겠지만 뭐 하루아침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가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자, 이런 종목들 좀 회복에도 오래 걸린다고 말씀드리고 삼성전자, 하이닉스 최근에 어떤 이슈 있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레포트 보시는 분들 알 거예요. 이제 음? 삼성전자, 하이닉스. 삼성전자는 목표 주가가 뭐 십만 원대 나오고 하이닉스는 뭐 십오만 원, 뭐 십, 그러니까 십만 원 후반까지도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근거가 뭐냐면은 결국에 이제 뭐 D램, 그러니까 삼 분기부터는 D램의 어, 재고 부족으로 인해서 뭐 출하량 부장, 부, 부진이 좀 나타날 수 있지만 결국 이제 D램 가격이 올라가서 반도체 쪽의 어떤 업황이 개선될 것이다. 뭐 연말까지도 이 분위기는 좋을 것이다라는 이제 이슈가 있었는데요.
자, <clears throat> 단순하게 이제 뭐 그런, 음, 뭐 D램 가격이 어쩌고보다도, 자, 일단은 중요한 거는 하이닉스랑 삼성전자 분명히 이제 비슷한 반도체 업체지만 조금 다르게 봐야 되는 게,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우리한테 익숙한 뭐 냉장, 가전제품, 뭐 핸드폰 이런 이제 뭐 하만카돈 뭐 아니면 뭐 디에스 부분, 그러니까 이제 결국에 그 얘네는 사실 이제 사업 부문별로 봐야 됩니다. 사업 부문 자체가 이제 뭐 어중간한 대기업 시가총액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이제 그렇게 봐야 되고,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매출 비중 자체가 반도체로 확실히 쏠려 있기 때문에 어, D램이라든가 이제 그 반도체 부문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삼성전자는 하반기에 주목해야 될 게 제가 봤을 때는 이제, 어, 판매가 조금, 예, 어, 부진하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. 이제 결국에 메모리가 출하돼도 판가가, 자, 비싸면, 그러니까 실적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죠. D램 가격이 상승하니까 뭐 비싸, 어, 그만큼 비싸지는 만큼 이제 실적이 상승할 거라 생각하는데, 반대로 생각하면 비싸니까 안 삽니다. 그 생각도 해야 돼요. 어, 비싸니까 판매 부진이 좀 나타날 수가 있고요. 또 이번 스마트폰 발표, 삼성전자 스마트폰 이제 새로 나왔죠. 이제 뭐 갤럭시 플립 뭐 쓰리 나왔는데 그게 뭐 어, 기대치에 비해서 뭐 별로였기 때문에 뭐 어떻게 보면 그 매출 비중이 상당히 이제 크죠. 삼성전자에서 모바일 쪽 매출 비중이 큰데 이게 기대치에 못 미쳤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의 어떤 뭐 기대감이 사라지고 그래서 하락하는 거 아니냐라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, 일단 스마트폰 이런 거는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. 결국에 그냥 간단해요. 외국인이 팔았기 때문이에요. 네, 외국인이, 자, <clears throat> 삼성전자, 하이닉스 제가 봤을 땐 저는 테이퍼링을 일단 보거든요. 어, 테이퍼링 이슈가 좀 크지 않았나. 그리고 달러 환율도 최근에 좀 많이 움직였고, 테이퍼링을 저는 일단은 네, 어, 하락의 이유로 보고 있습니다. 왜냐면 에프오엠씨에서 테이퍼링에 대해서 요즘 뭐 언급하고 의사록에서 이제 어, 테이퍼링 계속, 그러니까 테이퍼링은 결국에 자산 매입을 축소하고, 음? 그러니까 그동안 우리 코로나 발생하고 나서부터 보면은 양적 완화로 결국 돈 때려박아서 이제 화폐량이 늘어나니까, 예, 통화량 늘어나면서 그동안 저 글로벌 증시가 끌어올렸는데 이제 테이퍼링하면 돈이 없어지는 거예요. 축소되는 거죠. 어, 정책의 규모 자체를 점진적으로 축소해 나가다 보니까 돈이 없, 없는 건데, 당연히 뭐 기관 입장에서, 외국인 입장에서는 어, 이제 통화량이 부족해질 수도 있는데 어느 정도 좀 안정적으로 포지션 구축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어, 그렇게 수익 청산 좀 해 나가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 어, 얘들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, 하이닉스는 분명히 장기적으로 기관 외국인이 매수를 해놨는데 아무래도 지금 기준으로도 지금 하락한 이 상태에서도 얘네들은 분명히 수익권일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앞으로도 이제 기관 외국인의 어, 이런 흐름 자체, 스탠스 자체는 어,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, 삼성전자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제가 이제, 음, 본격적으로 말씀드리면 어, 삼성전자 아직도 추가적으로 좀 더 하락할 수 있습니다. 근거로 보시면 지금 거래량 보세요. 금요일에 거래량이 육천만 조가 나왔어요. 삼성전자라는 평소 거래량이 한 이천만? 한 천만대 나오는데 <clears throat> 최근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나타났다는 건, 어, 상당히 의미가 있죠. 이제 그때 언제 연초에도 어마어마한 거래량 이제 기반으로 이제 끌어올렸는데, 최근 이제 거래량, 그러니까 최근 뭐 백 일의 거래량과 비교하더라도 최근 일주일 거래량이 엄청난, 그러니까 비교가 될 정도로 어, 차트에 나타났죠. 그래서 <clears throat> 거래량을 실으면서 지금 하락하는 흐름이었고요. 그리고 칠월부터 보면 외국인들은 지금 순매도 상태였고, 기관들도 좀 팔만 원대에서 매수하다가, 어, 기-, 외국인 따라서 그러니까 팔월 육일부터 매도세로 전환한 모습입니다. 근데 이제 개인들은 거의 언제나 매수를 하더라고요. 개인들 보면은 최근 일 년을 보더라도 그냥 올라오르던 내리든 뭐 결국에 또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에는 엄청난 또 매수세를 보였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떨어지는 칼라를 잡는 건데 이제 삼성전자니까 잡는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요. 지금은 그러실 때는 아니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삼성전자는 일단 매수가를 지금보다 훨씬 낮게 잡는 게 어, 좋으실 것 같아요. 굳이 매수를 한다고 하면은 <clears throat> 저는 삼성전자 어, 아니 뭐 뭐라고 듣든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육만 원 후반대, 육만 원 후반대에서 좀 매수하는 게 낫지 않나 싶거든요. 그러니까 아직도 멀었죠. 매수가를 굳이 잡는다고 하더라도 뭐 매수 <clears throat> 육만 원 후반대를 잡는다는 거는 어, 상당히 지금 든, 그러니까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힘이 빠질 수도 있지만 이 매도세가 이렇게 강할 때는 사실 이제 이 흐름이 어느 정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차트상으로도 완전히 예, 지금 뭐 어떤 걸 보더라도 차트를 보던 뭐 실적이야 뭐 비슷하게 나온다고 가정하고요. 예, 실적은 비슷하게 나온다고 가정하고 매도세가 매우 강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하락이 좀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이고요. 그래서 육만 원 후반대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어, 차라리 뭐 칠만 원 중반까지 목표가 잡고 대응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어, 정말 이제 좋은 말씀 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좀 현실적인 얘기를 이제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그냥 레포트에서 뭐 십만 원대 나오고 뭐 음, 낮아봤자 구만 오천 원 이렇게 나오는데 어, 거기까지는 지금 뭐 연 단위로 봐야죠. 어차피 하루아침에 가기는 좀 어렵고 육만 원 후반대 매수해서 예, 칠만 원 중반, 한 만 원 좀 안 돼. 어쨌든 수익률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목표로 잡고 대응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지금 제가 보시면 검은 선 있잖아요. 여기 검은 선 이백일 선인데요. 이게 이백일 선을 이렇게 한 번에 돌파했다는 건 사실 좋은 의미가 아닙니다. 그래서 이백일선이 뭐 지지 저항은 아니지만 어쨌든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네, 이 흐름을 완전히 지금 바꿔버리겠다라고 저는 외국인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 생각되고요. 그래서 육만 원 후반 매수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, 이제 하이닉스로 넘어가서 또 말씀드리면 하이닉스는 이제 구만 팔천구백 원 찍고 조금 반등하는 모습이었고요. 하이닉스는 일단 외국인이 목요일까지는 매도세 보이다가 금요일에 좀 매도세를 줄이는, 근데 어쨌든 개인은 매수세 계속 보-, 보였죠. 하락할 때마다 매수했는데, 그리고 기관이 조금 목요일 금요일에 매수하면서 어 이거 다시 반등하는 거 아니야 라고 좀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하이닉스는 어 좀 아시겠지만 하이닉스는 어차피 이게 약간 대형주인데도 이렇게 움직임이 좀 큰 종목이에요. 그래서 하이닉스는 일단 뭐 그 매수가는 팔만 원 후반 잡고, 아직도 그럼 멀었죠. 십 퍼센트 이상의 차이가 나는데, 어, 솔직히 팔만 원 후반도 제가 약간 높게 잡았다고 생각합니다. 가장 이상적인 건 팔만 원 초반인데 거기까지는 솔직히 닿을지 안 닿을지, 차라리 제가 말씀드리는 목표 그 매수가가 닿지도 않는 게 사실 이상적인 흐름이죠. 매수가 닿지도 않고 다시 반등해서 주가 회복을 해야 되는데, 굳이 매수를 한다면 팔만 원 후반에서 매수를 하는 방향으로 가고, 목표가를 한 십만 원 중반까지, 십만 원 중후반? 그러니까 결국에 한 십오 퍼센트 이상은 충분히 어, 십칠 퍼센트 이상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근데 하이닉스는 정말 이제 변동성이 매우 강해요. 대형주인데 변동성이 강하기 때문에 팔만 원 후반도 좀, 어, 어떻게 보면 좀 봐야 됩니다. 팔만 원 후반이 지지를 확실히 하는지 봐야 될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얘는 지금 자, 이거 뭐 주식을 모르더라도 지금 차트 흐름 보세요. 절대 이게 좋은 흐름이 아닙니다. 완전히 그냥 폭포수처럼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일단 어, 팔만 원 후반 매수가로 잡고요. 그리고 지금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지금 매수가를 말씀드리고 있는데, 어, 삼성전자니까 비중 오십 퍼센트 담는다. 삼성전자 하이닉스 오십 퍼센트씩 담, 담고 한 번에 뭐 대박을 내보겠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마시고요. 비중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만 보시는 게 좋습니다. 어차피 지금 두 종목이기 때문에 오 퍼센트씩만 담아도 십 퍼센트 된단 말이에요. 십 퍼센트씩 담으면 이십 퍼센트고, 그리고 나머지 돈으로 어차피 뭐 현금 보유 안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솔직히 뭐, 어, 테마주를 사도 뭐 어떤 종목을 다른 종목도 들어갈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비중은 적당히 잡고 가는 게 맞습니다. 이거를 지금 제가 막 올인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조금씩 안정적으로 보수적으로 해도 지금 주식이라는 건 결국에 장기 레이스입니다. 한번 하루아침에 뭐 몇백 프로 수익 내려다가 반대로 박살나는 경우가 실제로 많기 때문에 네, 비중 조금씩 들어가는 게 맞다고 말씀드리고요. 어, 제가 또 그동안 이제 매수에 대해서는 잘 말씀 안 드리는 이유가 어떻게 보면 어차피 이 매수에 관한 거는 유튜브 검색하면 어마어마하게 많기 때문에 그냥 저희는 이제 반대로 또 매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약간 이 투자자들의 환기를 좀 시키고, 너무 이제 몰입하고 약간 중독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그런 것들에 대해서 환기를 시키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고요. 어, 제 영상을 보고 일단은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지금 전국적으로 난리가 났는데 분명히 그래도 좋은 기업이에요. 아무리 여기 뭐 피크 아웃이 나오, 나오더라도 어느 정도의 실적이나 그 어느 정도 규모는 유지할 수 있는 기업들이기 때문에 어, 제가 지금 영상 찍은 거 잘 참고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제가 모니터링해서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